안녕하세요. 사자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서울시 노원구 상계동 우림루미아트 2차 아파트를 소개드리겠습니다. 노원구 상계동에 위치한 우림루미아트 2차 아파트는 지난 2004년 11월에 입주한 입주 17년차 아파트입니다. 총 층수 20층, 전체 100가구로 이뤄져 있으며 우림건설에서 시공을 맡았습니다. 한개동, 지상 15층 규모이며 난방 방식은 개별 난방, 주차장이 넓고 여유롭습니다. 주차대수 114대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옥내에는 72대, 옥외에 42대 확보 중입니다. 총 100가구, 총 1개 동입니다. 개별 난방과 도시가스를 사용합니다. 교육시설로는 초등학교가 2곳, 중학교가 2곳이 있습니다. 단지 주변으로 교육시설이 풍부하다는 것은 자녀를 둔 학부형에게 선호된 만한 요소입니다. 아파트는 지하철 7호선 수락산역을 도보로 3분 내에 이용할 수 있어 대중교통 이용이 편리한 편입니다.
구독을 누르시면 다양한 좋은 매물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우림루미아트 2차 아파트를 기준으로 500m 내에 갖춰진 편의시설은 우체국, 병원, 은행 등 약 27군데가 있습니다. 교육시설로는 초등학교가 2곳, 중학교가 2곳이 있습니다. 아파트는 지하철 7호선 수락산역을 도보로 3분 내에 이용할 수 있어 대중교통 이용이 편리한 편입니다. 물론 단지 인근으로 다양한 버스 노선이 있다는 것도 장점으로 꼽힙니다.
위성지도로 주변 인프라 안내드리겠습니다. 7호선 수락산역 도보 3분 내에 있는 초역세권입니다. 또한 근처에는 병원, 영화관, 동물병원, 수락산 먹자골목 외 편의시설과 노원초등학교 등 곳곳에 아파트 단지와 학교가 있는 환경입니다. 면적 안내하겠습니다. A타입 90제곱미터, 104제곱미터, B타입 91제곱미터, 105제곱미터입니다. 해당 매물은 20층에 8층이며 그 외에 매매 전세 월세 물건이 다양합니다. 그럼 매매가를 안내드리겠습니다. 매매가는 7억 8천만 원입니다. 해당 매물은 20층에 8층이며 그 외에 매매 전세 월세 물건이 다양합니다. 초역세권에 먹거리가 많고 학교와 편의시설까지 생활권이 매우 좋은 상계동 우림루미아트 2차 아파트. 이 외에도 물건이 많으니 사자부동산으로 언제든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을 누르시면 다양한 좋은 매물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